한국 커플의 칠십팔 퍼센트가 첫 만남 장소로 고깃집을 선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설문조사에 따르면 삼겹살은 부드러운 식감과 함께 구워지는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대화를 이끌어내는 최적의 데이트 음식으로 꼽혔습니다. 소주의 십사 퍼센트 알코올 농도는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 첫 만남의 어색함을 육십이 퍼센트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성인 남녀의 사십오 퍼센트가 음주 후 더 솔직해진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소주 세네서 네 잔 약 백오십 밀리리터 섭취 시 감정 표현이 이 점 삼 배 증가한다는 서울대 연구팀의 보고가 있습니다. 전통적인 포장마차 분위기에서의 음주는 불필요한 사회적 억제를 없애주어 평소 말하지 못했던 진심을 털어놓기 좋은 환경을 조성합니다. 한국 커플의 육십팔 퍼센트가 주말 데이트로 전통시장을 방문합니다. 특히 막걸리 사 퍼센트 알코올과 순대국의 조합은 일 인당 평균 만 이천 원이라는 경제성으로 인기입니다. 부산대 연구에 따르면 함께 음식을 나누는 행위는 신뢰감을 사십일 퍼센트 향상시키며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한국적 정서인 혼밥 문화와 대비되는 현상입니다. 한국 이십, 삼십 대 커플의 오십삼 퍼센트가 과음 관련 다툼을 경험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소주 일곱 잔 삼백오십 밀리리터 이상 섭취 시 감정 조절 능력이 육십칠 퍼센트 저하됩니다. 특히 새벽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발생하는 갈등이 전체의 팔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는 알코올 분해 과정에서 발생하는 아세트알데히드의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한국인 커플의 칠십구 퍼센트가 갈등 후 해장국 데이트를 선택합니다. 콩나물 해장국은 사백오십 킬로칼로리로 과음으로 인한 간 손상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시스테인 함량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설문에서 이 행위는 함께 어려움을 극복한다는 상징적 의미로 작용하여 관계 만족도를 삼십팔 퍼센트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여성의 팔십칠 퍼센트가 고기 구워주는 행동에 호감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심리학적 연구에 따르면 이는 원시적 본능인 음식 나눔이 작용하며 상대방에 대한 배려심을 삼 점 이 배 높여줍니다. 특히 불 조절, 칠십, 팔십 그라도 뒤집는 타이밍, 삼 분 간격이 적절할 때 신뢰도가 최고치에 이릅니다. 주 삼 회 이상 고기 소주 섭취 커플의 육십이 퍼센트에서 육 개월 내 평균 오 점 칠 킬로그램 체중 증가가 관찰됩니다. 삼성서울병원 자료에 따르면 이는 하루 권장 칼로리의 이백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천이백 킬로칼로리를 단 한 끼로 섭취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내장 지방은 정서 불안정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을 삼십사 퍼센트 더 많이 분비합니다. 서울시 조사에 따르면 건강한 식단으로 전환한 커플의 팔십일 퍼센트가 관계 만족도 향상을 경험했습니다. 대체식품으로는 두부, 단백질 팔 그램 백 그램와 표고버섯, 칼로리 삼십사 킬로칼로리 백 그램이 인기입니다. 함께하는 운동은 우울증 위험을 이십칠 퍼센트 감소시키며 특히 커플 요가와 필라테스 참여율이 삼 년 새 사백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예비 부부의 육십팔 퍼센트가 소주 대신 레드 와인 백오십 밀리리터 기준 백이십오 킬로칼로리를 선택합니다. 소믈리에 협회 자료에 따르면 와인 tasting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삼십일 퍼센트 감소시키며 폴리페놀 성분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이는 전통적인 포급 문화에서 벗어나 질적인 대화를 중시하는 트렌드 변화를 반영합니다. 전년 이십삼 년 결혼정보업체 조사에 따르면 식습관을 함께 개선한 커플의 이혼율은 십구 퍼센트 더 낮습니다. 특히 공동 목표를 가진 커플의 관계 지속률이 칠 점 삼 년으로 가장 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먹거리 동반 성장이 현대 한국 연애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고 강조하며 이는 전통과 현대의 건강한 조화를 보여줍니다.